1월 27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묵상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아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돌보심을 받는 평강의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1장 내가 예수 믿고서 찬송드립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 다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제8장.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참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전에 어떤 가요에서 이런 가사가 기억에 납니다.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너를 알겠느냐? 혹시 이 노래 아십니까?
옆에 계신 가족들 아니면 동료, 이웃들 서로가 서로에게 얼마나 잘 아는 대상인가 혹시 좀 물어보세요. 넌 아니? <laughs> 이러면서 여러분들은 배우자에 대해서 얼마나 아십니까? 자녀와 부모에 대해서 또 얼마나 아시는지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나는 우리 옆에 배우자를 안다고 생각했지만 너무 모르는 것이 많다라는 깨달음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이죠. 왜냐하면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나 표정, 모습들로만 우리가 평가할 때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속에 있는 마음을 꿰뚫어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대상을 바꾸어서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자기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부모님인가요? 아니면 배우자인가요? 아니면 자기 자신인가요? 우리는 나 자신도 누구인지 모르고 상대도 잘 모르면서 어떻고 저떻고 남의 이야기 막 하는 것을 좋아하죠. 가장 비겁한 것은 저는 인터넷 댓글 문화라고 생각해요. 알지도 못하면서 편견과 오해, 비춰지는 모습 속에서 내가 뭐라고, 당신이 뭐라고 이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고 던지는 글 한마디가 결국 마음의 상처를 주어서 굉장히 사람을 아프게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8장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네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빗대어서 행동을 통해서 얼마나 예수님은 이렇고 저렇고 정죄하고 비난했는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8장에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어요. 그 내용은 바로 현장에 간음하다가 걸린 여자를 데리고 오는 내용이에요. 간음하다 붙잡혀서 바로 끌고 왔다라고 한 것이죠. 이들이 믿고 따르는 바로는 돌로 쳐 죽이라고 했어요. 모세의 율법에는 바로 간음한 여인을 향해서 돌로 쳐 죽이라고, 그것을 믿고 굉장히 신봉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생각을 듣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 근데 선생이요, 이렇게 얘기했겠죠. 이 간음한 여인은 우리가 믿는 모세의 율법에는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습니까? 생각. 이렇게 물어본 거는 예수님의 건수를 이들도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치밀하게 질문이나 아니면 접근을 통해서 예수님의 잘못된 것들을 끄집어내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7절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굉장히 위선적이죠. 그리고 남들 앞에서 굉장히 의로운 척하고 흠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함에 있어서 떳떳하고 합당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이 앞에 계심에도 모세 율법을 따르면서 예수님도 이 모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죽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 굉장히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이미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과의 사이는 좋은 관계가 아니죠. 어떻게 이 종교 지도자들은 합법적으로 예수님을 붙잡아 죽일 건수를 찾고 있기 때문에 간음한 여인 이 사건도 하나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손가락에 땅에 뭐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뭔지는 잘 모르지만 추측하기로 구약 성경의 어느 구절을 쓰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구절에 양심의 가책을 느껴 그 자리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죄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죄인은 다른 사람들을 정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자리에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다 떠나가고 간음한 여인과 예수님만 남게 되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예수님께서도 그 여인에게 너를 정죄하지 않을 것이니, 저는 이 말을 좀 굉장히 중요하게 보았는데, 예수께서 여인에게 다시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이 범한 죄는 돌에 쳐맞아 죽을 죄, 만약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다라면 이미 돌에 쳐맞아 죽음의 결과가 나타났을 것입니다. 죄는 죽음이라고 하는 결과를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땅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하였지 않습니까? 우리도 죄인이기 때문에 누구도 정죄해서는 안 되고 정죄를 받아도 안 되는 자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심판주로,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심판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진 분으로 오늘 본문에도 묘사하고 있습니다. 죄와 죽음을 정복하고 다스리시며 영원한 승리자 통치자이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가 많이 배웠다고 해서 남들보다 자기가 좀 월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의 겉모습만 보거나 아니면 자기의 기분에 따라서 사람을 좌지우지하고 평가하고 정죄하는 일이 너무나 우리 가운데 비일비재하지만 이 사람 자체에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해요.
죄 있는 사람이 돌을 들으라고 했지만 그 어느도 죄가 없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했는데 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죄인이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에게 로마서 8장 1절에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그 자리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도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주님의 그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여 그 주님을 따라야 우리가 영원한 살 소망을 얻고 죄에서 구원받는 은혜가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죽음에서 건짐을 받아 빛 대신 예수님을 따르는 은혜를 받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꼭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꼭 만나야 되는 이유가 오늘 본문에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였다는 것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죄가 미워지고 싫어지고 그 죄의 영역 속에 벗어나서 빛 대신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 은혜의 빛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여인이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 마음의 결단이 스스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밖에는 어둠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는 생명의 빛이라는 것. 그래서 주님이 오라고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특권으로 여러분 죄를 멀리하고 우리 안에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십니다. 오늘도 이 빛 가운데서 죄를 떠나고 빛 대신 주님의 생명으로 나도 살고 우리를 통하여 영원히 잘되고 범사에 강건해지는 놀라운 역사와 축복이 오늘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 대신 주님이 임재하셔서 어둠을 몰아내시고 거룩한 길로 가게 하신 줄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의 부패된 마음과 본성은 자꾸 어두운 그곳의 쾌락과 정욕에 빠지기를 원하는 우리의 속을 주께서 도려내어 주옵소서. 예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 갈망과 열정이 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만난 자는 영원한 생명 속에서 죽음을 통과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생명의 빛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어두움이라는 자체가 보이지 않고 어두움을 소멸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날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님을 더 전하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으로 더욱더 익숙해지기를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금요일 밤 9시에는 기도 모임이 항상 있습니다. 명절 앞두고 우리가 때로는 기도가 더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항상 승리를 불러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기쁜 날 되시고 우리 내일 아침 밥상과 기도 모임에서 뵙겠습니다. 축복합니다.